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식품영양학과 13학번 이주미입니다. 저는 이번 동영상 말하기 주제로 내가 행복한 이유 10가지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든 첫 번째 이유는 가족입니다. 엄마, 아빠, 오빠, 가족 모두 건강한 편이고 저를 사랑해주고 제가 아무리 화내고 짜증내고 잘못을 해도 언제나 용서해주고 곁에 있어주기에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제가 사랑하고 있는 저를 사랑해주는 남자친구입니다. 같이 있으면 즐겁고 아플 땐 걱정해주고 또 나를 매일매일 생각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남자친구가 있어 행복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친구들입니다. 심심할 때 놀아주고 힘들 때 위로해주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학교입니다. 제가 원하던 이 식품영양학과로 제가 원하던 학교인 경희대학교 안에서 이렇게 공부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다섯 번째는 음식입니다. 맛있는 걸 먹으면 진짜 행복하다는 걸 느끼는 것처럼 이 배고플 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는 노래입니다. 학교 가는 길, 오는 길이 통학으로 3시간이 걸리는데 그 시간을 자기 전에도 듣고 그렇게 언제나 들으면서 때로는 위로를 해주고 때로는 즐거움을 주기 때문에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일곱 번째는 웃음입니다. 요즘 들어 정말 웃는 일이 많아지고 지금 이렇게 웃을 수 있다는 게 행복합니다. 여덟 번째는 여행입니다. 멋진 풍경을 보거나 바다를 놀러와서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것도 매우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지금 1박 2일로 바다를 갔다 와서 이 동영상을 찍는 건데 피곤하긴 하지만 정말 너무 재밌게 보내고 와서 행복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홉 번째는 저희 엄마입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밥과 국을 해주시고 내가 입던 옷과 신발을 빨아주고 항상 나를 걱정해주는 엄마가 곁에 있어서 행복합니다. 열 번째, 마지막으로 이런 나라서 행복합니다. 제 자신을 만족을 하고 있고 그냥 요즘엔 전부 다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내가 행복한 이유를 생각해보니까 행복은 정말 가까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 인해 그리고 작고 사소한 것에서 느껴왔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너무 익숙해서 간과하고 있었던 사실들이 저에게 모두 행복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만 세상에 외치는 3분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